네, 안녕하세요. 그래요. 아, 오늘은 삼월 팔일 금요일. 어, <clears throat> 날씨 아주 좋고, 이 정도면 뭐 이제는 좋다고 해줘야 되겠네. 예. 그리고, 아, 그리고, 어, 미세먼지도 뭐 <clears throat> 아주 거의 없고, 옅게 있고, 그 다음에, 어, 금요일이고, 어, 그 다음에 햇볕이 좀 세서, 어, 선글라스를 꼈고요. 음, 멋으로 쓴 거 아니고요. 네, 완전 봄 햇살이라 그런지 햇볕이 센데, 예. 여러분들도. 어. 그리고, 어, 됐죠? 어, 그리고 아마 저는, 네, 그렇다는 거 <clears throat> 알아두시고요. 아, 이제 오늘 다른 곳을 먼저 아침에 가야 될 때가 있어서 선글라스를 꼈어요. 운전을 조심하려고. 어우, 공사를 이렇게, 아, 공사 엄청 하네. 어, 박은하님, 요즘 영어 열공 중인데 도움되는 말씀 감사해요. 영어를 좋아만 하는데 이제는 잘하고 싶어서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잘 맞추셨네요. 어떻게 칠십삼 년생인지 아셨어요? 진짜로 자리 펼치셔야겠습니다. 그냥 찍으신 건지. 암튼 딩동댕입니다. 캐틀랩님, 허허, 저는 예전에 문의드렸던 식품용기 정밀검사 문제 아직 해결 중입니다. 삼십 개 정도인데 식약처나 세관에 전화해도 샘플에 관한 법률은 없다고 해서 일단 한국으로 출발시키기로 했네요. 검사 받을 준비랑 돈이랑 준비해야겠네요. 하나도 모르겠는데 버리더라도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이지원님, 히히, 정신교육 도움됐어요. 하나 더 있더라고요. 어, 영어 공부 어떻게 할까 고민했었는데 바로 해결된 것 같아요. 학원은 아닌 것 같았거든요. 감사요. 그 다음에 박재한님, 그 어제 그 다담아요, 그게 다 담아요더라고요. 다 담아요. 그래서 다 담아요로 했는데 이거 뭐 약간 광고를 해달라는 거죠? 예, 광고 해드린 거예요. 쇼핑몰이래요. 그래서 다 담으라고. 네, 네. 다 담아요라고 뭐 이렇게 박재환님이 하시는 홈쇼, 아, 홈쇼핑이 아니고 쇼핑몰인가 봐요. 뭘, 뭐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어, 홍보를, 홍보 아닌 홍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담아요 이러면 조금 쉬우시려나요? 쇼핑몰 운영 중입니다. 그래서 수입무역 관련해서 유튜브를 찾다가 그레이님 채널 알게 되었습니다. 위탁 판매만 하다가 재고를 가지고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수입 관련된 자료를 보고 있습니다. 일전에 꾸준함이 장점이라 하셨던 것 같습니다. 꾸준하시네요. 음, 구독자 영 명까지 멈추지 마시고요. 빠잉! 그러니까 구독자가 지금 이러다 진짜 천 명 되겠어요. 음, 그리고 하나 더 있던데 밑에. 아, 재생속도 두 배로 하니까 말이 좀 빠르게 들리긴 한데 바깥 풍경이 거의 레이서 수준이라고. 음, 빠르게 재생한다고 서운해 마시고요. 했는데 뭐 다다마요라고 그 아이디를 그렇게 하셨다가, 아, 박지현님 잘 되시나 모르겠네. 예. 뭐 일단 어. <clears throat> 근데 영어 공부 어제 그 말씀드린 거는 한번 해보세요. 예. 그냥 아니 어떤 영화도 다 무비 스크립트 다 있으니까 그 앱을 찾아보서 영어로 거, 검색을 해보면 재밌잖아요. 저 여자가 뭐 저 남자가 하는 말이 뭐, 아, 이거구나 하고 그 대본이 있으니까요. 음, 그러다 보면은 정말 저는 나쁜 거 안 권해요. 제가 원래 일반인 수준이기 때문에, 예, 제가 괜찮다 그러면 진짜 괜찮을 거예요 아마. 예, 제가 여러분 쭉 들어보신 분들은 제가 뭘 추천하거나 어느 회사가 좀 괜찮을 것 같다, 뭐 어디 뭐 부동산이 괜찮을 것 같다, 틀린 게 거의 있나요? 제가 거의 없는 것 같거든요 아직까지. 예, 나이까지 맞추잖아요 박은하님. <laughs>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어, 예, 한번 해보세요. 영어 공부 하실 분들은 뭐 조회수가 많더라고요. 어제 그 영어 공부 이렇게 좀, 좀 대중적인 제목을 달면은 조금 더 조회수가 많은 것 같고, 뭐 하여튼 뭐 이렇든 저렇든 어떻게 들으시는 분들이든 간에 그냥 이거는 영어 공부라 생각하지 말고 그냥 영화 본다 생각하고, 아, 저 사람이 말하는 거를 대충은 알겠는 말도 있지만 대부분 삼분의 이는 모르잖아요, 솔직히. 그 말들만 찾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영화면은 거기 한글 자막이 있으니까 한글 자막과 영어 대본이랑 비교를 해보면 많이 늘고요. 될 수 있으면은 영어 자막을 보면은 안 돼요. 예. 그리고 제가 한국인 선생님들이 뭐 실력이 없거나 이래서가 아니고, 어, 한국말을 하는 순간 영어 실력이 십분의 일로 감소를 하는 것 같아요. 예. 기억 자체가 이 뇌가 외국 가면 그래서 영어를 잘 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게 영어만 들리잖아요. 영어만. 그러니까 이 사고 구조가 계속 영어만 듣다 보니까 영어에 익숙해진단 말이에요. 근데 보통 한국은 한국말 했다, 영어 했다 막 계속 이렇게 하잖아요. 그, 그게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상관이 없어요. 두 가지가 다 들리거든요. 근데 영어를 배우는 사람들은 두 가지가 다 들리면 결국은 안 들려요. 예, 영어가 절대 안 들립니다. 그리고 계속 한국식으로 외우게 돼요. 그러면 안 되고, 왜냐면 그 우리나라는 억양이 없지만 외국 애들은 억양이 있잖아요. 억양이. 인토네이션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억양에 따라서 많이 그 말을 알아듣기 때문에, 예, 그, 그 억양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근데 그 인토네이션이 바-, 사실은 따라하기가 굉장히 쉽, 쉽지가 않아요. 특히 그 동양인 중에서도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약간 내성적이고 약간 그런 게 많잖아요. 그래서 외국 애들은 되게 자연스러운 인토네이션, 중국 애들도 굉장히 잘해요. 근데 일본인이나 한국인들은 좀 그런 걸 좀 약한 것 같아요. 중국 애들도 영어 배우면 굉장히 인토네이션 잘합니다. 걔네가 성조가 있기 때문에. 근데 한국 사람들은 보면은 좀 그런 걸 좀 하면은 또 아우 너무 뭐, 뭐 발음을 굴린다든지 너무 뭐 외국 뭐 저기라고 생각하니까 아예 진짜 외국에서 몇 년 살다 온 사람들이야 그냥 인정을 해주지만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괜히 뭐 영어 좀 막 좀 본토랑 가깝게 쓰면 좀 이상하게 보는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래서 계시면은 저는 음, 그거 많이 들어보세요. 그거 영화 볼 시간이 없거나 이동 중에 뭐 이 방송을 꼭 굳이 들을 필요는 없잖아요. 많이 꼭 이거 대, 대충 들으시고 진짜 두 배 빨리 들으시고 그 뭐 올리버 쌤이나 뭐 이런 거 그냥 듣기 굉장히 편하거든요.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딱 한 문장 가지고만 딱 해주거든요. 보통 한 문장, 그 한 문장에 어떻게 쓰는, 그 한 문장을 어떻게, 어, 뭐 많이 쓰는지를 알려주시거든요. 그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많이 쭉 올려놓은 게 있어요. 몇 년 전부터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멀, 벌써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분 거 구독해가지고 들으시면은 그것도 굉장히, 어, 표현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음. 좋은 것만 권하는 그레이예요. 믿어주세요. 음. 어, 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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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캐틀램님은 맞아요. 기억나요. 식품용기 서른 개 정도면은 그냥 샘플이라 그러고 검사 안 받고 그냥 관세만 내면, 관세 내는 건지 어떤 건지 관세 품목에 관세만 내면은 받으실 수 있어요. 이제 다만 이거를 공식적으로 이제 팔기 위해서는 검사를 받으셔야 될 텐데, 제가 봐서는 식품용기 그렇게 크게 뭐 큰 검사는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돈을 그런데 쓰지 마시고 이게 이걸 가지고 뭐 영업을 해보시든지 뭐 그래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뭐 검사는 나중에 신경 쓰시고요. 통관은 제가 봐서 서른 개면은, 그리고 수입 경험이 없으시다 그러면 세관에서도 보고, 예, 이 저기 뭐야 박, 어, 캐틀램님 앞으로 뭐 한 게 없다, 회사 앞으로 뭐 수입한 적이 없다 그러면 그냥 뭐 과태료나 이런 거 많이 없이 그냥 봐줘요. 예, 해가지고 그냥 해줄 거거든요. 그러면 <clears throat> 받으시면 되고요. 이 정도는 제가 봤을 때 샘플이라 그러고 받으시면 돼요. 예. 당연히 샘플에 관한 법률은 없죠. 샘플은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제가 이게 뭐 괜찮은 건가 정, 제대로 된 물건인가 거래처에서 받아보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뭐 어떻게 하라 저렇게 하라 그런 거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아마 샘플은 그리고 관세도 잘 안 내요. 보-, 저희가 이렇게 보낼 때 보면은 거기다 샘플이라 체크하거든요. 아니면은 금액을 적게 돼 있는데 뭐 그분이 보내시는 분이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샘플에 체크를 해버리면은 금액은 아주 뭐 낮게 적어, 적어도 되거든요. 그러면 그 낮은 금액으로 하기 때문에 관세도 얼마 안 나와요. 예, 그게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온 제품이 아니라고 치면은, 예, 보통 그렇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걱정 마세요, 캐틀램님. 예. 그리고 아, 이지원님도 영어, 어, 이지원님은 처음 댓글 다시는 것 같아요. 예. 뭐 도움이 됐다니 보람되고요. 예. 이지원님도 자주 달아주시고요. 정신교육이 도움이, 정신교육 제대로 한 것도 아니었는데 진짜 제대로 해야 될 텐데 우리, 예, 구독자님들 정신교육 언제 제대로 할까요? 언제? 아, 영어 공부 도움, 도움 됐다고 해결됐다고. 아, 그렇게 해보세요. 예, 정말 돈 쓰지 마시고 괜히, 음, 딱히 없어요. 공부 지가 해야지. 뭐 학원 간다고 뭐 되나요?
친구 만나러 가는 건 뭐 좋지만. 음. 다다마요는 궁금한 거는 뭐를 위탁 판매하셨는지 궁금하고, 제가 어, 그래서 뭐 어떤 품목인지 쇼핑몰인지 음, 궁금하네요. 뭐 어떤 걸 주로 하시는 건지. 그 위탁 판매만 하셨다고 그러는데 뭐를 하셨는지 좀 궁금하니까 음, 또 달아주시면 고마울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음, 그래서 뭐, 어, 여러분들도 몇 분 됐죠? 십이 분이네. 아, 오늘 이거 끝, 하다가 끝났네. 그래도 뭐 이래저래 소개했죠. 그리고 광고하세요, 빨리. 광고 해드린다니까. 다다마요님 해드렸잖아요. 갖고 그리고 음, 음, 아, 어, 박은하님 또 했고, 음, 야, 근데 박은하님은 진짜 그 사진 스타일이라면 진짜 동안처럼 하고 다니시는 것 같아. 음. 안 하, 그 너무 이제 멀리 이제 있는 사진이라 좀 실물을 확인하긴 힘들지만, 음. 하여튼 뭐 그런 걸 느꼈고요. 오늘은 정신교육도 없고 불금이니까 어, 재미나게 노시고, 그리고 저도 일찍 일을 마치려고 바로 가고 있는 중이랍니다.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아, 오늘은 어, 패션 코디를 하면은 요즘 요렇게 많이들 입더라고요. 음. 남자분들은 그냥 약간 두꺼운 티셔츠에다가 그 다음에 어, 안에, 아, 겉에 코트, 얇은 코트 하나 입으시고, 어, 청바지나 면바지 입으시고 운동화, 하얀색 운동화 신으세요. 예. 저번에 지난번에 얘기했죠? 알겠죠? 예. 그리고 오늘 주말 그렇게 또 입으시고 빠잉합시다. 아, 오늘 어떠나요? 그래, 그래 오늘 좀 상태 괜찮나요? 이렇게 이마가 넓게 나와. 아, 좀, 음. 하여튼 여러분들 빠잉 하시고요. 저 갑니다. 빠잉! 왜 이렇게 살찌게 나왔는 거야? 근데.